星期几？
星期四。
네, 잘 들어보셨나요? 자, 오늘은 요일을 묻는 대화를 한번 배워볼 텐데요. 요일을 중국어로 얘기하는 방법은 의외로 매우 간단합니다. 숫자 일에서부터 육까지 세시면 돼요. 이, 이, 삼, 사, 오, 육 이렇게 셀 줄 아시면 그 앞에다가 주간이라는 의미를 나타내는 星期라는 표현을 써서 星期一, 星期二, 星期三, 星期四, 星期五, 星期六 이렇게 해서 월, 화, 수, 목, 금, 토를 표현할 수 있습니다. 그럼 일요일은 뭘까요? 네, 일요일은 여러분이 이, 이 영상 보시고 답글로 달아주시면 좋겠네요. 자, 그러면 우리 대화에서 뭐라고 나왔는지 기억나시는 분 계실까요? 이, 이, 삼, 사 중에 뭐였나요? 네, 四였습니다. 사. 사, 사 번이면 월, 화, 수, 목. 네, 목요일이 되겠네요. 무슨 요일인가요? 라고 물어보는 말에 대해서 목요일입니다. 라고 대답하는 표현입니다. 자, 그러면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星期几？
星期四。
星期四.
星期几？
星期四。